자, 이번엔 삼 단원의 태양계. 우리가 이제 태양계에 대한 얘기, 지구과학 파트를 할 건데요. 여기 첫 번째 지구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우리 지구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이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려고 하네. 자, 지구 크기를 측정하려고 할 때 이 에라토스테네스라는 양반이, 자, 이 사람이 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에 있는 사서였대요. 근데 거기에서 책을 읽다 보니까 하진날 정오에 시엔의 우물에는 그림자가 안 생긴다라는 걸 보게 돼. 자, 하진날이라고 하면은요, 우리 일 년 중에 낮의 길이가 가장 길 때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시 얘기하면 태양의 고도가 일 년 중에 가장 높을 때야. 그리고 정오면은 낮 열두 시. 낮 열두 시가 언제야? 태양이 가장 높이 떴을 때죠. 자, 그때 태양빛이 시에네를 수직으로 비추고 있다. 그런데 하진날 정오에 알렉산드리아는, 알렉산드리아에서는 그림자가 생기거든. 그래서 그 차이를 이용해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했대요. 무슨 성질을 이용했느냐? 여기 보시면 원의 성질이야. 별표 한번. 원의 둘레 대 삼백육십 도는 호의 길이 대 중심각. 그러니까 원 부채꼴의 호의 길이하고 중심각의 크기는 서로 비례하다라는 걸 이용하는 거야. 자, 호의 길이가 길어지면 중심각의 크기도 커진다라는 거. 이게 비례 관계를 이용하는 게 바로 원의 성질을 이용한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이 부채꼴의 자, 부채꼴의 중심각과 그 다음에 호의 길이를 알면은 이 한 바퀴 돈 거 삼백육십 도의 원주 둘레 길이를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고요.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가정이 두 가지가 필요해. 별표 꼭 쳐주셔야 돼. 지금 사십이 쪽 하고 있어요. 사십이 쪽. 오케이, 사십이 쪽. 어. 자, 그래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구는 완전 구형이다. 그러니까 이거 왜? 원의 성질 이용하려고. 그 다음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평행하다. 자, 이 평행하다라는 거는 무엇을 이용하기 위한 것이냐? 바로 이거야. 햇빛이 평행하게 이렇게 들어오면, 햇빛이 평행하게 들어오면 이 두 개의 평행선이 그려지겠지? 그럼 지구 중심하고 그 다음에 알렉산드리아의 그림자가 생기게끔 막대기 세웠을 때 그 끝과 이렇게 연결하면 요 각도와 요 각도가 서로 억각으로, 억각을 이용하기 위해서야. 다시 얘기하면 두 지점 사이의 중심각의 크기를 어떻게 알아내느냐? 억각으로 알아내는 거죠.
그걸 알아내기 위해서 햇빛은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자, 가정을 세웠어요. 자, 그 다음 이 사람이 해야 될 일은 그럼 뭐겠냐? 알렉산드리아에다가 나무 막대기 하나 뜨하니 세워놓고, 그리고 하진날 정오에 그림자가 생기면 그림자 끝과 막대기 끝이 이루는 요 각도를 재는 거죠. 요 각도가 중심각의 부채꼴 중심각의 크기와 억각으로서 같다. 그 다음 알렉산드리아에서 시에네까지 노예 보고 걸어가라 그래. 하인 보고. 그래가지고 걸음걸이를 측정을 해. 그 측정을, 즉 호의 길이를 잰 거야. 호의 길이를 쟀더니 대략 구백이십오 킬로미터였네. 막대기 끝의 각도가 칠 점 이 도였네. 그럼 중심각도 칠 점 이 도겠지. 그래서 이 파이 알 대 삼백육십은, 즉 길이 대 각도는 구백이십오 킬로미터 대 칠 점 이 도. 길이 대 각도. 길이 대 각도는 길이 대 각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비례식을 세울 수 있게 되는 거지. 요거까지 이해됐죠? 자, 요런 거 말고요. 또 요렇게도 비례식 세울 수 있죠. 자, 삼백육십 도 대 칠 점 이 도는 큰 각도 대 작은 각도는 큰 길이 대 이 파이 알 대 구백이십오 킬로미터 작은 길이. 이해돼요? 요것도 같은 비례식이야. 결국엔 이게 같은 비례식인 게 내항 곱하고 외항 곱한 값이 서로 같으면 되죠. 내항 곱하고 외항 곱한 값이 서로 같으면 같은 비례식이야. 그죠? 자, 그러니까 다양하게 비례식을 세울 수 있어 주셔야 돼. 뒤에서 문제에선 이제 어, 여러 가지로 나오게 되니까. 자, 만약에 어, 이 파이 알 대 구백이십오 이렇게 나왔으면, 자, 길이 큰 길이 대 작은 길이 나왔으면 뭐 나와야 돼? 삼백육십 도 대 큰 각도 대 칠 점 이 도와 같이 작은 각도 이렇게 나와야 되고, 이런 식으로 비례식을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이걸 이용해 가지고서는요 둘레 길이 구할 수 있죠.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고, 그 R값 반지름이죠. 지구 반지름 이 파이로 나눠줬더니 이렇게 나오고, 실제 지구 반지름은요 대략 육천사백 킬로미터 정도에 돼요. 대략 한 천 킬로미터 정도의 오차가 나타났네. 이런 오차가 나타나는 까닭은 왜 그러느냐? 완전 구형이 아니야. 지구는 어디가 좀 더 두꺼운? 적도가 두꺼운 타원 형태죠. 자, 완전 구형이 아니었고요. 그 다음에 이 거리를 걸어가서 쟀거든. 그러니까 거리의 측정이 정확하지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이런 오차가 생겨났지만 요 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게 된 거지.
그렇다면 우리가 지구 모양으로 생긴 지구본을 갖다가 얘의 둘레 길이나 반지름을 재보는 거예요. 자, 둘레 길이나 반지름을 재보게 되는데 어, 지구 모형 크기를 측정을 하게 되는데 이 지구 모형 크기를 측정할 때요. 일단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는요. 경도가 같은 두 지점에다가 이렇게 막대기를 세우면 돼요. 자, 경도. 경도라는 건 뭐예요? 지구에서 이렇게 봤을 때 세로선을 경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세로선. 요. 자, 요 경도가 같은 두 지점에다 이렇게 세워놓는데 실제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 굳이 경도가 같을 필요는 없는데 좀 더 얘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뿐이야. 자, 에, 막대기 A를 세우고요. 막대기 B를 세웠어요. 자, 그럼 막대기 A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고 막대기 B는 그림자가 생겨야 되는데 그림자가 생기되 그 그림자가 지구본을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 A와 B의 막대기 길이가 똑같아야 되느냐? 그건 아니야. 막대기 길이는 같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A는 그림자가 안 생기고 B는 그림자가 생기는 위치에다 놓으시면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럼 우리는 뭘 측정하느냐? 어, 그림자가 생기는 곳에 끝과 막대기 끝이 이루는 각도, 여기 세타 프라임이라고 돼 있죠. 자, 요 각도를 측정해야 되고요. 그 다음 A부터 B까지의 거리 L이라고 돼 있죠. 요걸 측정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측정해야 되는 값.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요 세타 프라임을 구함으로 인해서 중심각인 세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례식 세우는 거죠. L 대 팔 센티미터는 L이 팔 센티미터, 아, L이 팔 센티미터, 그 다음 세타 프라임이 삼십 도였어. 그럼 비례식 이 파이 알 대 삼백육십은 L 팔 센티미터 대 세타 삼십 도. 그래서 계산하시면은 대략 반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라는 그런 얘기야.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크기를 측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또 다른 방법이 뭐가 있냐면 위도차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 자, 이 위도차를 이용한 지구 크기 측정인데, 자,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위도는 뭐예요? 이렇게 가로선이죠. 오케이? 지구는 둥그니까 적도를 중심으로 지구 중심에 있는 중심을 해가지고 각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게 이십 도다. 요 각도 중심각이 이십 도인 지표면이 있겠지. 그 지표면, 자, 지구가 이렇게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됐으면 여기 이십 도가 이렇게 있네. 그 이십 도 되는 요 지점을 지구는 둥그니까 한 바퀴 삥 이렇게 돌리는 거야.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세로로 연결, 아니 저기 막 가로로 연결된 이 선이 바로 위도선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위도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중심에서부터 이루는 각도에 해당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경도, 여기 별표 한번, 경도가 같은 두 지점의 위도차를 이용해서 우리는 지구 크기를 측정할 수 있게 돼요. 자, 여기서는 조건이 이거야. 경도가 같은 두 지점이어야 돼. 왜 그러냐면, 자, 위도는 이렇게 가로선이고요. 그 다음 경도는 세로선이죠. 경도가 같은 두 지점이면은요, 경도가 같은 두 지점이면 이 중심을 지나는, 지구 중심을 지나는 원이 돼요. 그런데 만약에 경도가 다르면, 자, 여기 위도는 다르고 경도도 다르다고 치자, 이렇게. 그럼 얘는 재면은 이걸 재는 거야. 여기 둘레를 재는 거야. 원은, 중심을 지나는 원이 안 돼. 그래서 위도 차이를 이용할 때야, 이 위도 차이를 이용할 때는 경도가 같은 두 지점에다가 차이를 가지고 얘기를 해줘야 돼. 위도 차이를. 자, 그러면 A 지점의 위도가 있고요. B 지점의 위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두 지점의 위도 차이, 요 각도 차이가, 위도 차이가 곧 두 지점 사이의 중심각이 되는 거야. 요거 이해 안 되죠? 다시 한 번만 얘기할게요. 자, 위도라고 하는 거는 중심에서 이루는 각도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위도 삼십 도인 지역이면 요 중심각이 삼십 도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자, 여기가 위도 오십 도예요. 그러면은 이 집 중심과 이루는 요 각도가 오십 도라는 얘기야. 그럼 요 지점과 요 지점 사이의 각도는 그럼 몇 도겠어? 큰 위도에서 작은 위도 빼준 값이 중간, 중심각의 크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중심각이 이십 도인 부채꼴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큰 위도에서 작은 위도를 빼주면 이 두 지점 사이에 뭘 할 수 있다? 중심각. 그 다음에 거리 알면은 호의 길이. 이렇게 해서 알아낼 수 있다라는 얘기야. 크기를 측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야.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지구 크기 측정까지 얘기를 했는데 사십삼 쪽으로 한번 가서 어, 몇 번까지만 해보시냐면 딱 사 번까지만 좀 해주세요. 사 번까지. 사 번까지만 풀어주세요. 아, 이거 녹화됐네. 자, 일 번에는 구형 평행, 이 번에 L과 그 다음에 세타 프라임이야. 여기 L과 그 다음 세타 프라임. 세타 쓰면 안 돼요. 이거 쓰면 안 돼. 요걸 써줘야 돼. 또는 각 B, B 다시 C 요걸 쓰던가. 오케이?
자, 그래서 측정해야 되는 값을 물어보니까 요걸 얘기를 해야 돼. 요 가운데 여기 중심각은요, 측정하는 값이 아니라 알아낸 값이야. 자, 그 다음 삼 번에 비례식을 쓸 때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파이 알 대 뭐 나와야 돼? 삼백육십 도 나와야 되겠죠? L 대 세타 이렇게 돼야 되죠. 자, 그 다음 경도가 같은 두 지점에 무슨 차이라 그랬냐? 위도차를 이용해서 중심각 크기를 알 수도 있다라는 거였죠. 자, 요 지구 크기 측정에 대한 문제를 더 해보도록 할 거야. 뒤에 넘어가서 사십사 쪽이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딱 다섯 문제만 해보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딱 다섯 문제만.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만 해주세요.
쌤,
자, 일 번 해보자꾸나. 일 번에 에라토스테네스에 대한 가정이라 그랬죠. 가정 두 가지 있었죠. 누구누구야? 완전 구형이다 하고, 그 다음에 햇빛은 평행하게 들어온다. 그래서 이 번이 돼야 되죠. 자, 그럼 이번에 실제로 측정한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실제로 측정한 값은 뭐예요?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 사이의 요 거리 측정했죠. 자, 그리고 여기 막대기 끝과 그림자 끝이 이루는 요 각도를 측정한 거예요. 그래서 몇 번이냐? 이 번하고요. 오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는요. 자, 비례식으로 오는 거. 자, 파이 알, 파이 알 나온 거 이거 뭐 벌써 틀려먹었지. 그 다음 삼백육십 도 나왔어요. 삼백육십 도 대 이 파이 알은 각도 대 길이가 나왔으면 여기 뭐가 나와야 돼? 각도가 나와야지. 각도 대 길이. 칠 점 이 도 대 구백이십 도. 그러니까 이거 틀렸지. 자, 그럼 여기는 길이 대 각도 나왔네요. 아니, 길이 대 길이 나왔네요. 큰 길이 대 작은 길이 나왔으면 삼백육십 도, 즉 큰 각도 대 작은 각도 나와야 되지. 그래서 또 틀렸어요. 이 파이 알 대 삼백육십은 길이 대 각도는 길이 대 각도. 요건 맞죠? 알겠죠? 그래서 오 번이 돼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사 번에는요. 어, 실험 방법을 나타냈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보세요. 삼 번에 직접 측정해야 될 값은 뭐야? 에이비 사이의 거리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오비 요 각도가 아니에요. 직접 측정해야 될 건 요거야. B, B C 요 각도예요. 바로 세타 프라임이죠. 그래서 삼 번이 옳지 않은 거예요. 됐니?
자, 오 번은요. 자, 경도가 같은 두 지점이네요. 서울하고 광주는요. 근데 서울의 위도는 삼십, 삼십칠 점 오, 광주는 삼십오 점 일. 그럼 두 지점 사이에 각, 저기 뭐야, 차이는 몇 도가 되는 거야? 이 점 사 도가 되겠죠. 그게 중심각의 크기가 되는 거고요. 거리가 얼마야? 이백팔십이네? 그게 호의 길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비례식 써봐야 돼. 자, 비례식이 어떻게 될까요? 이 파이 알 대 삼백육십 도는, 자, 길이 대 각도예요. 그럼 길이 대 각도 나와야 되죠? 길이가 얼마예요? 이백팔십 킬로미터 대 각도는 이 점 사 도. 됐죠? 자, 문제에서 뭘 구해달래? 지구 둘레예요. 즉, 이 파이 알 구해달라는 얘기야. 자, 이거 이제 내항, 외항 곱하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이백팔십은 이 파이 알 곱하기 이 점 사 도가 되는 거죠. 그럼 이 파이 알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파이 알은 이 점 사 도 넘어가면 이 점 사 분의 삼백육십 곱하기 이백팔십 이렇게 되겠죠. 됐니? 이렇게 계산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계산하시면은요, 대략 사이공공공 킬로미터가 나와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돼요. 오케이? 간혹 가다가 이 문제를 보고서는 R 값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둘레를 물어봤어요. 둘레는 이 파이 알 구하는 거야. 주의하셔야 돼. 됐지요? 그 다음 사십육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사십육 쪽에 요번에는 십일 번, 십이 번. 자, 지구 측정에 대한 문제도 쭉 하는 거야. 십일 번, 십이 번 딱 두 문제만 또 해보도록 하자. 두 문제만, 십일 번, 십이 번만. 자, 십일 번 해보세요. 자, 둘레, 지구 둘, 모형의 둘레 물어보죠. 둘레. 자, 둘레 물어봤어요. 자, <clears throat> 얼마가 나와야 되겠니, 이거? 비례식 세우는 게 중요해. 자, 식 세우는 게 중요해. 여기도 무조건. 어, 보자. 둘레 이 파이 알 대 무조건 뭐 삼백육십 일단 딱 나와 주셔야지. 그러면 거리 대 각도니까 거리가 얼마? 십이 센티미터 대 각도 얼마? 사십 도죠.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자, 그럼 둘레니까 이 파이 알 구하는 거야. R값 구하는 게 아니야. 지름, 반지름 구하는 게 아니라 이 파이 알 구하는 거죠. 삼백육십 곱하기 십이 나누기 사십 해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내항 곱하고 외항 곱한 다음에 사십 넘어가니까 이 파이 알은 삼백육십 곱하기 십이를 사십으로 나눠주시면 된다라는 그런 얘기야. 자, 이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얼마 나와? 백팔 센티미터가 나와요. 자, 됐니? 이렇게 나왔니? 식을 꼭 좀 써주세요. 계속 시-, 그 비례식 세우는 걸 연습하셔야 돼요, 여기는. 자, 다음에 이제 위도 차이를, 자, 우리 위도 차이를 이용할 때는 조건이 있었지? 뭐가 같아야 된다 그랬느냐? 같은 경도. 자, 경도 같은 애를 찾아야 돼. 띠드드드, 요거랑 요거. 경도가 같으면서 위도는 달라야 돼. 그럼 B와 C 끝. 아니, B와 D. 그쵸? 그래서 아, 비디를 이용하는구나 라는 거예요. 알겠죠? 어렵지 않지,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또 뒤쪽에. 자, 이번에는 몇 번을 해보시냐면요. 자, 다음 페이지에서는 십칠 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 번 하고요. 십칠 번, 이십 번 해보도록 하자. 자, 십칠 번 보자. 에라토스테네스가 구한 지구 크기가 실제 값과 차이 나는 까닭이라고 했는데 지구가 완전 구형이 아니라 그랬죠. 타원 형태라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이 교차되기 때문이다. 아니죠. 평행하게 들어와요. 들어와요. 그 다음에 디귿에 어, 거리 측정이 정확하지 않았다. 그쵸? 요거 맞죠? 자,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이 돼야 돼요. 자, 다음 이십 번에는요. 어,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 크기를 구한 방법을 어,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그랬는데 이게 억각 원리로 세타 값을 알아내고 원의 성질을 이용하여 둘레를 구하기 위해 전제해야 될 가정 두 가지 뭐였어요? 지구는 완전 구형이다. 또 하나는 뭐였다? 햇빛은 평행하다. 이렇게 두 가지였죠. 자, 그 다음 R값을 구하기 위한 비례식을 세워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먼저 비례식 어떻게 돼야 돼? 이 파이 알 대 삼백육십 도는 어, 각 길이 대 각도니까 길이 얼마야? 구백이십오 킬로미터 대 칠 점 이 도 이렇게 되는 거죠. 됐니? 자, 이렇게 비례식 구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오케이. 네, 지금까지 한 게 이제 지구 크기 측정에 대한 얘기였어요. 음.